안녕하세요. 핵심만 콕 집어주는 천지인야생화입니다. 어느덧 벌써 월요일입니다. 2월 10일입니다. 활기찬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보시는 거는 기간티움과 글로브 마스터입니다. 오타가 있어 잠깐 수정을 했습니다. 위아래 사진을 보시면은 색의 차이가 있을 겁니다. 기간티움은 분홍색이에요. 그리고 글로브 마스터는 연보라예요. 꽃의 크기가 차이가 있습니다. 글로브 마스터는 주먹보다 훨씬 커요. 기간티움의 한 2배 정도 되고 어린아이 얼굴 정도 크기가 됩니다. 그래서 성인도 얼굴 작은 사람은 글로브 마스터 정도 크기예요. 그리고 기간티움 그것도 작죠. 장단점이 있어요. 기간티움, 글로브 마스터. 기간티움은 꽃이 피기 시작하면 여기가 이제 갈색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보기가 싫습니다. 여기가 이제 갈색으로 바뀌어서 보기가 싫어요. 기간티움은 그거보다 조금 낫죠. 개화 시기는 글로브 마스터가 빠르던가 헷갈리는데 하여튼 4, 5월에는 꽃이 다 핍니다. 피고 얘들을 많이 녹여서 죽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추위는 매우 강하지만 습기에는 아주 취약해요. 그래서 꽃을 보시고 4, 5월에 보시고 그리고 장마 전에는 반드시 캐야 됩니다. 배수가 잘 돼도 캐야 돼요. 배수가 잘 돼도 캐서 껍질 까지 마시고 그리고 바람 잘 통하는 그늘에 말려주시면 돼요. 양파방에 걸어주신 다음에 그리고 가을에 다시 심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매년 쪽수도 늘고 구근이 늘고 이쁜 꽃을 보실 수 있는데 배수 잘 된다고 안 캐면 100%는 아니겠지만 70, 80%는 구근이 썩거나 녹습니다. 꼭 캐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얘네는 양분이 부족하면은 꽃대 올라오다가 말거나 아니면 제대로 피질 않아요. 꽃대가 작아지던가 꽃이 색깔 제대로 안 나오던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퇴비 주실 때 숙성된 퇴비, 완숙 퇴비 많이 묻어 같이 넣어주시고 그리고 위에다 또 넣어주셔야 돼요. 지금이 딱 좋아요. 지금 눈이 있기 때문에 지금 위에다가 웃거름 주시면 봄에 잘 올라옵니다. 그리고 꽃도 이쁘게 피고 꽃대도 커요.
그리고 한 한 달가량 되죠. 꽃 피는 게 거의 한 달, 한 달에 3주 정도 되기 때문에 그럼 이쁜 꽃 볼 수 있지만 양분이 부족하면은 이쁜 꽃 못 봅니다. 그리고 구근도 작아요. 퇴화돼요. 그렇기 때문에 구근은, 모든 구근은 양분이 충분해야 돼요. 많이 주셔야 돼요. 그렇다고 너무 막 부추에 비료 주듯이 퇴비도 그렇게 주면 안 돼요. 너무 독해서 썩기 때문에 많이 주라는 거는 일반 작물보다는 좀 많이 줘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구근, 그러니까 기간티움 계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수분에 취약하다. 꽃 보고 나서 반드시 6월에 장마 전에는 캐셔야 된다. 그리고 보관은 시원하고 바람 잘 통한 그늘에서 말리되 양파망에 넣고 걸어두시면 된다. 그리고 가을에 분구가 됐으면은 쪼개서 심으시고, 작으면 그냥 심으시면 그게 통구가 되고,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늘어나니까 꼭 기억하셨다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